천국도 데이트권 대결이 시작되는데
씨, 김민설 씨.
민설 씨도 혜린 씨도 절박해요.
무조건 이겨야 되죠.
나는 천국도를 지금 며칠을 안 갔고 지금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무조건 이겨서 오늘 천국도 가야겠다.
일단 제가 힘도 그렇게 연약한 편도 아니고 키도 큰 편이어서 이런 싸움에 유리하다 생각해요.
승자는 누가 될까? 역시나 치열한데.
오, 세다.
자리 잡았다. 아이고야.
벌써 끝나? 아니, 안 빠져! 안 빠질 거야!
그래, 빠지지 마.
민설이는 절박하다.
김민설 씨 탈락.
삼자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?
김아린 씨, 이시안 씨, 김혜진 씨. 신호음이 울리면 시작합니다. 준비. 김아린 씨 탈락.
잠깐만. 한 번만 빠주세요.
절박한 혜진이.
김혜진 씨 탈락.